패스트푸드점 키오스크에서 햄버거 주문하기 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메뉴를 골라주세요. 저는 햄버거 세트를 골랐습니다. 아이가 먹을 거라 토마토도 빼고 양파도 뺐어요. 세트 메뉴에 포함되어 있는 사이드 메뉴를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감자튀김을 조금 더 큰 걸로 변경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세트 메뉴에 포함되어 있는 음료를 사이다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주문을 확인하시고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추가 메뉴는 안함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저는 포장을 해서 가져갈 거라 포장 주문을 선택했습니다. 주문을 확인하시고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신용카드로 결제하기를 했고요. 기계 아래쪽 카드 투입구에 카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영수증 위에 있는 주문번호를 기억해 주시고 프론트 위에 있는 전광판에서 주문번호를 확인해 주세요.